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이 전 세계적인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관세가 수출 주도 성장에 치명타를 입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작년에 십만 원 주고 산 중국산 셔츠가 올해 관세 정책으로 이십이만 오천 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 똑같은 국산 셔츠는 십오만 원입니다. 소비자는 국산을 선택할 것이고 중국산 셔츠는 경쟁력이 떨어져서 수출량이 줄어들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더 비싸게 물건을 팔아도 돈을 더 벌지 못하게 됩니다. 수출 경쟁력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관세로 자금 흐름을 끊거나 바꾸는 것, 이것이 트럼프 전 관세 전쟁의 핵심입니다. 옆나라 중국 꼴을 보면서 많은 이들이 대한민국의 관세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허나 가재는 개편, 팔은 안쪽으로 굽는 법입니다. 트럼프는 우방국 대한민국에 얼마나 굽어야 할지 고심 중일 뿐입니다. 얼마 전 미국은 한국 모든 알무, 알루미늄 연선 그리고 케이블에 관세 총 팔십오 퍼센트를 부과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판정서에서 중국산 에이더블유씨 원자재가 한국에서 조립 그리고 완성을 거쳐서 미국으로 수출된 행위는 중국산 에이더블유씨에 부과되는 반덤핑 그리고 상계 관세를 회피하기 위한 우회 수출에 해당한다고 명실했습니다. 예측 가시나요? 맞습니다. 두 기업은 중국산 원자재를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입증함으로써 관세 면제를 받은 것입니다. 이는 미국의 철저히 우방국과 위장 우방국을 가려내겠다는 의지를 나타냅니다. 한국의 탈을 쓴 중국을 가만두지 않겠다는 뜻이죠. 그러니 관세를 피하고 한국 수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대한민국이 반중 친미 노선을 타겠다, 이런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합니다. 친미 반중, 자유 대한민국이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입니다. 저 황교안은 박근혜 정부 시절 사드 배치와 통진당 해산 등으로 확실한 반공, 반중, 친미 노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의지를 다시 한번 실행하겠습니다.